최근 몇 년간 밀렵이 급증하면서 코뿔소가 전 세계적으로 멸종 위기에 처하자 관련 단체에서 코뿔소를 지키기 위해 코뿔소의 발자국을 관찰했습니다. 현생하는 코뿔소의 종류는 모두 5종으로 아프리카에 서식하는 검은 코뿔소와 흰 코뿔소, 아시아에 서식하는 인도 코뿔소와 자바 코뿔소, 수마트라 코뿔소가 있습니다. 그런데 코뿔소의 흥미로운 점을 발견했는데 코뿔소 발자국은 마치 사람의 지문처럼 코뿔소 종류마다 무리마다 조금씩 다르다고 합니다. 관련 단체는 코뿔소들의 발자국을 분석해 각기 다른 모양을 보며 어떤 무리가 왔었는지, 건강에 이상은 없는지, 어디로 이동했는지 등 전반적인 상태를 살핀다고 합니다. 코뿔소처럼 우리도 각자의 삶 속에서 발자국을 남기며 삽니다. 어느 곳에서 어떤 사람들과 어떤 시간을 가졌는지 등 그 사람이 지금까지 걸어온 발자취를 통해 그의 현재가 만들어집니다. 같은 곳에 있더라도 걸어온 발자취가 달라 서로 절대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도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삶을 현재의 단편적인 모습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닌 그가 살면서 남긴 발자취를 통해 이해해야 합니다. 오늘의 명언. 모든 위대한 사람들의 발자취를 보라. 그들이 걸어온 길은 고난과 자기희생의 길이었다. 자기를 희생할 줄 아는 사람만이 위대해질 수 있는 법이다. G.E. 레싱.